안녕하세요, 우리의 사랑스러운 공룡 친구들. 오늘도 새로운 걸 하나 배워볼까요? 좋아요. 그럼 우리 다이노 다이얼을 돌려서 알아보죠. 오늘은 어떤 걸 배우게 될지 궁금한데요. 어, 봐요. 동물에 관해서 배울 거예요. 와, 동물 풍선이에요. 정말 신나죠? 그리고 색깔도 배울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동물원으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동물원에서 동물 풍선들을 가지고 동물 이름과 색깔을 배울 거예요. 어서 가보죠.
어?
우, 봐요. 풍선들과 펌프가 있네요.
어?
다이노, 먼저 해볼까요?
어?
풍선을 고르고 펌프를 사용해서 공기를 넣어봐요.
어?
오케이, 다이노. 이 동물의 이름과 색깔은 무엇인가요?
어? 어?
맞았어요. 빨간색 강아지예요. 잘했어요, 다이노.
우후. 어?
자, 이제 다이나의 차례예요. 풍선을 골라봐요. 무슨 동물인가요? 색깔은요? 바로 그거예요. 노란색 새죠?
어?
다이노 차례예요.
어? 어?
맞았어요, 다이노. 초록색 고양이에요. 정말 잘하네요.
어?
오케이, 다이나. 마지막 풍선이 남았어요.
<laughs>
오케이. 자, 이건 어떤 동물이고 무슨 색인가요? 그렇죠, 다이나. 잘 맞췄어요. 이건 파란색 돌고래죠. 우리 친구들 정말 잘하네요. 한 가지 더 준비한 게 있어요.
어?
자, 우리 어떤 동물이고 무슨 색깔인지 배워봤어요. 이제 몇 마리인지 세어볼 거예요. 할 수 있어요? 좋았어요. 빨간색 강아지, 노란색 새, 초록색 고양이, 그리고 파란색 돌고래. 좋아요. 이제 함께 세어보죠. 하나, 둘, 셋, 넷. <laughs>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
어?
안녕하세요, 다이노. 안녕하세요, 다이나. 오늘 어떤 하루를 보내고 있나요?
어?
오늘 새로운 걸 배우고 싶나요?
<laughs> 좋아요. 다이노, 다이노 다이얼을 돌려서 오늘 무엇을 배울지 볼까요?
우후. 어허?
우, 모양 버튼이에요. 다음은 어디에서 멈추는지 확인해봐요. 우리는 도미노 블럭 놀이를 할 거예요. 어디에서 할 건가요? 우리는 공원에 가서 도미노 블럭으로 놀 거예요. 그리고 모양을 배울 거예요. 참 재밌을 것 같죠?
어?
좋아요. 그럼 시작해봐요.
어허?
와우, 다이노, 다이나, 이 큰 도미노 블럭들 좀 봐요.
어?
봐요, 다이노. 알록달록한 공들이네요. 초록색 공으로 초록색 도미노를 맞춰봐요.
어? 우후.
블록이 넘어가면서 모양이 만들어져요. 다이아몬드네요. 잘했어요, 다이노.
후후.
오늘 어떤 다른 모양을 찾을지 궁금하네요.
후후. 어?
이제 다이나 차례예요. 주황색 공으로 주황색 도미노를 맞춰봐요. 봐요, 다이나. 이 모양은 동그라미예요. 아주 흥미롭네요.
어허?
다이노, 자주색 공으로 자주색 도미노를 맞출 수 있나요?
후후. 후후. 어, 어,
어, 괜찮아요, 다이노. 다시 해봐요.
어? 어.
오, 삼각형이네요. 잘했어요, 다이노.
우후.
잘 던졌어요.
어?
다이나 차례예요.
어?
노란색 공으로 노란색 도미노를 맞춰봐요.
어.
참 아름답네요. 별 모양이에요. 잘했어요, 다이노, 다이나. 오늘 많은 모양을 배웠네요. 모든 모양을 기억할 수 있나요?
어? 어?
맞아요. 우리는 다이아몬드, 동그라미, 삼각형, 그리고 별을 봤어요. 모양을 배울 수 있게 도와줘서 참 고마워요, 여러분.
후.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 안녕하세요, 다이노. 안녕하세요, 다이나. 잘 지냈어요?
후.
오늘도 새로운 걸 하나 배워볼까요?
우후.
<laughs> 좋아요. 그럼 어떻게 하는지 알죠? 다이노 다이얼을 돌려서 오늘 무엇을 배우는지 알아봐요.
어허?
오, 봐요. 숫자 버튼이에요. 다음은 뭘까요? 미식축구 점수판이에요. 어디에서 하는 걸까요? 아, 무슨 뜻인지 알겠어요. 오늘은 공원에서 미식축구 점수판으로 숫자를 배워보는 거예요. 다이노, 다이나, 슈퍼볼 점수판으로 숫자를 배워볼래요?
어? 우후.
<laughs> 좋았어요. 그럼 먼저 공을 받아보죠.
어?
봐요. 다이노는 숫자 영이 적힌 공을, 그리고 다이나는 숫자 일이 적힌 공을 받았어요. 자, 이제 공원으로 가서 숫자를 배워볼게요. 준비됐죠?
어.
봐요, 다이노, 다이나. 숫자가 적힌 우리 공을 저기 저 슈퍼볼 점수판에 맞추는 거예요.
우후.
공룡 친구들, 첫 번째 숫자를 배울 준비 됐나요?
어허.
좋아요. 그럼 게임 시작!
어허.
잘했어요, 다이노. 공에 적힌 숫자와 슈퍼볼 점수판에 적힌 숫자는 영이에요.
어허.
자, 이제 다이나의 차례예요. 잘했어요, 다이나. 공에 적힌 숫자와 슈퍼볼 점수판에 적힌 숫자는 일이에요.
어.
좋아요, 친구들. 다시 한번 해볼까요?
어허.
<laughs> 오케이, 좋았어요. 오케이, 다이노. 다이노는 숫자 이가 적힌 공을, 그리고 다이나는 숫자 삼이 적힌 공을 가져가요.
어허. 어.
정말 잘하네요, 다이노, 다이나. 오늘은 다양한 숫자들을 배워봤지요.
어허.
다시 한번 기억해볼까요?
어.
그래요, 다이노. 숫자 영, 일을 배웠고요. 그리고 Yes, 다이나. 숫자 이, 삼을 배웠어요.
우후.
정말 잘했어요, 다이노, 다이나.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
어허.
안녕하세요, 다이노. 안녕하세요, 다이나. 오늘 하루는 어떻게 보내요? 오늘은 무언가를 배우기 좋은 날이에요.
어.
오늘 새로운 걸 배워볼까요?
허허.
<laughs> 좋아요. 그럼 다이노가 다이노 다이어리를 눌러서 오늘 무엇을 배우게 될지 알아봐요.
어허.
정말 기대되네요. 다이노 다이어리 오늘 무엇을 가르쳐줄까요?
어.
봐요. 색깔 버튼이네요. 다음 슬롯은 무엇이 될지 지켜보죠. 축구공이 나왔어요. 이걸 어디에서? 우리는 다이노 경기장에서 축구 경기를 하며 색상에 대해 배워볼 거예요. 멋져요. 친구들, 축구 경기를 하고 싶나요? 좋아요. 시작해봐요. 우와, 다이노 경기장은 정말 아름답네요. 이제 다이노와 다이나가 즐거운 시간을 보내며 많은 골을 득점하면 돼요.
어?
봐요, 다이노. 축구 선수의 선수복에 숫자가 있어요. 일, 이.
어.
노란색 축구 골대에 골을 넣어봐요. 노란색.
우후.
<laughs> 잘했어요, 다이노.
어?
이제 다이나의 차례예요. 빨간색 축구 골대에 골을 넣어봐요. 숫자가 적힌 선수가 세 명이나 있네요. 삼, 사, 오. 빨간색. 훌륭해요, 다이나. 골이에요. <laughs> 이제 다이노가 파란색 축구 골대에 골을 넣을 차례네요.
어허?
숫자가 적힌 두 명의 축구 선수가 보여요. 육, 칠.
어. 어, 어.
어, 이런, 걱정 말아요, 다이노. 다시 시도해볼 수 있어요.
어허?
파란색.
어.
<laughs> 잘했어요, 다이노. 이제 다이나 차례네요. 분홍색 골대에 골을 넣어보아요. 분홍색 선수복을 입은 축구 선수 세 명이 있네요. 팔, 구, 십.
<laughs>
분홍색. 멋져요. 잘했어요, 친구들. 오, 봐요, 다이노, 다이나. 아름다운 트로피네요. 축하해요.
어?
우리는 오늘 정말 즐거운 하루를 보냈어요.
어허?
다시 복습해볼까요?
어?
노란색, 빨간색, 파란색, 그리고 분홍색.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
어?
안녕하세요, 다이노. 안녕하세요, 다이나.
어?
다이노 다이얼을 돌려서 오늘은 무엇을 배울지 알아낼 시간이에요.
우후.
자, 돌려볼까요?
<laughs> 어허?
오, 우리는 다양한 모양에 대해 배우는 거네요. 그리고 페인트 칠하면서 배우는 거예요. 재밌겠네요. 그리고 잔디에서 하는 거예요.
후.
자, 출발해요, 친구들. 안녕하세요, 다이노, 다이나. 와, 페인트 칠할 거예요?
어? 어허?
우, 아이디어가 있어요.
어?
먼저 물건을 그리고 우리가 그 모양이 뭔지 맞춰볼게요.
어?
그리고 그 모양을 배우는 거예요.
<laughs>
좋아요. 그럼 다이노가 먼저 해볼래요?
어? 어허?
다이나, 이게 뭔지 알겠어요? 맞아요. 공이에요. 이 공은 어떤 모양인가요? 잘했어요, 다이나. 동그라미예요.
어?
자, 이제 다이나의 차례예요.
어.
좋았어요. 다이나는 상자를 그렸어요. 이 모양이 뭔지 알아요?
Uh-huh.
우와, 정말 잘하네요. 맞아요. 정사각형이에요.
Oh.
이제는 다이노의 차례예요.
Uh-huh.
음, 조금 어려운 거네요. 다이나, 이게 뭔지 알겠어요?
어? 어?
오, 맞아요, 다이나. 지붕 밑에 있는 집의 몸이에요.
어.
자, 다이나의 차례예요. 음, 그 집과 관련된 것 같은데요.
Uh-huh.
<laughs> 맞아요. 집의 지붕이에요. 잘했어요. 그럼 지붕의 모양은 무엇인가요?
어. 어.
좋아요. 힌트를 하나 줄게요. 각도가 몇 개인가요? 하나, 둘, 셋. 각도가 세 개예요. 자, 이름이 뭘까요?
어? Uh-huh.
<laughs> 삼각도? <laughs> 거의 맞았어요. 이 모양은 삼각형이에요. 하나 더 그려요. 다이노. 음, 이거는 도대체 뭘까요?
Uh-huh.
아니요, 다이노. 정말 모르겠어요. 이게 뭐예요?
Uh-huh.
<laughs> 타원형을 그렸어요. 다이노는 참 창조적이네요. 재미있는 건 이 모양의 이름도 타원형이에요.
어.
끝날 시간이 됐어요, 친구들. 배운 모양을 복습해볼까요?
어.
먼저 공을 그렸어요. 모양은 동그라미였고요. 다음은 상자였어요. 모양은 정사각형이고요. 이거는 조금 어려웠죠? 집의 몸은 직사각형이에요. 그리고 지붕은 삼각형이에요. 마지막으로 타원형을 그렸어요. 계란같이 생겼죠? 오늘 정말 잘했어요, 친구들.
어.
자, 이제 재밌게 더 놀아요. 추격하기 어때요?
Uh-huh.
<laughs> 좋았어요. 잘 있어요, 다이노, 다이나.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
Uh-huh.
안녕하세요, 다이노. 안녕하세요, 다이나. 잘 있었어요?
Huh?
오늘도 새로운 것을 배워볼까요?
Woohoo!
<laughs> 좋아요. 어떻게 하는지 알죠? 다이노 다이얼을 돌려서 오늘은 뭐를 배우는지 알아봐요.
Aw. Huh?
오, 봐요. 색깔 버튼이에요. 다음은 뭘까요? 우리는 식용색소 가지고 노는 거예요. 어디에서 하는 걸까요? 아, 이 뜻이 뭔지 알겠어요. 우리는 공원에서 식용색소 가지고 놀면서 색깔에 대해 배우는 거예요. 먼저 우리의 식용색소를 받아야죠. 봐요. 갈색 햄버거는 다이노고요. 노란색 옥수수는 다이나예요. 자, 이제 공원으로 가서 어떤 색깔에 대해 배울 수 있는지 알아볼까요? 출발! 첫 번째 색깔에 대해 배울 준비 됐어요, 공룡 친구들? 좋아요. 그럼 음식 게임 시작! 잘했어요, 다이노. 갈색 햄버거를 갈색 점에 던졌어요. 이제 다이나의 차례예요. 잘했어요, 다이나. 노란색 옥수수를 노란색 점에 던졌어요. 좋아요, 친구들. 더 놀아볼까요? 자, 다이노. 다이노는 초록색 브로콜리 가지고 하고요. 다이나는 주황색 당근을 가지고 해봐요. 어, 왜 그래요, 다이노? 브로콜리를 싫어해요?
어?
어, 괜찮아요, 다이노. 하지만 매일 야채를 먹어야 해요. 좋아요. 이제 던져봐요.
Uh-huh.
잘했어요, 다이노, 다이나. 오늘 새로운 색깔 네 개를 배웠어요. 어떤 색깔이었는지 기억할 수 있겠어요? 맞아요, 다이나. 다이나는 갈색과 노란색을 배웠고요.
Aw.
그래요, 다이노. 초록색과 주황색도 배웠어요. 잘했어요, 다이노, 다이나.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 안녕하세요, 다이노. 안녕하세요, 다이나. 참 아름다운 크리스마스 저녁이에요. 오늘도 새로운 걸 배워볼까요?
Huh?
좋아요. 그럼 다이노 다이얼을 돌려서 무엇을 배울지 알아봐요.
Aw.
아, 색깔에 대해 배우는 거군요. 그리고 우리는 크리스마스 트리를 장식할 거예요. 재밌겠네요. 와, 좋아요. 기차 테드랑 함께 할 거군요. 정말 기대되죠, 공룡 친구들?
안녕하세요, 테드. 테드도 우리 모험을 기대하고 있군요. 하지만 출발하기 전에 우리를 따뜻하게 지켜줄 수 있는 것이 필요해요.
Uh-huh.
완벽해요. 겨울 모자와 목도리군요. 이제 준비됐어요.
Uh-huh.
자, 얼른 타봐요, 공룡 친구들.
Woohoo!
오, 봐요, 여러분.
어?
이것들은 크리스마스 나무 장식품이에요. 참 예쁘죠? 이 장식품들은 파란색이에요. 우리가 가지고 가죠. 오케이, 테드.
Uh-huh.
우리 모험을 계속해보죠. 오, 봐요. 하트예요. 하트는 빨간색이에요.
Uh-huh.
이것들도 우리가 가지고 가죠.
어?
좋았어요, 테드. 다시 출발! 와, 보여요? 이것들은 크리스마스 트리 빛이에요.
어?
정말 다양한 색깔들이 있네요. 이것도 우리가 가지고 가요.
어?
봐요, 여러분. 크리스마스 트리가 있어요. 우리가 장식해보죠. 오늘 어떤 장식품을 찾았나요?
어?
파란 크리스마스 나무 장식품, 빨간 하트, 그리고 알록달록한 크리스마스 트리 빛. 잘했어요, 여러분.
어?
정말 행복해요.
Uh-huh.
장식된 크리스마스 트리가 참 아름다워요. 오늘 도와줘서 참 고마워요, 테드.
Woohoo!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 안녕하세요, 다이노. 안녕하세요, 다이나. 이렇게 햇살이 좋은 날이 참 좋죠.
Uh-huh. Uh-huh.
그럼 오늘도 새로운 것을 배워볼까요?
Woohoo!
<laughs> 좋아요, 친구들. 다이노, 다이노 다이얼을 눌러서 오늘은 무엇에 대해 배울 건지 알아봐요.
어?
우, 좋아요. 색깔 버튼이네요. 다음은 뭘까요? 우리는 페인트 칠할 거예요. 어디에서 하는 걸까요? 어? 다이나, 이 집이 참 다이나의 집처럼 생겼어요. 아, 우리는 다이나의 집을 페인트 칠하면서 색깔에 대해 배우는 거예요.
Woohoo!
쿨이죠?
Uh-huh.
그래요, 공룡 친구들. 페인트와 붓을 찾아서 시작하도록 해요.
Uh-huh. 어?
와, 다이나의 집을 페인트 칠할 수 있는 이 신기한 도구들을 봐요. 페인트, 붓, 그리고 롤러도 있어요. 좋아요. 자, 출발! 와우, 다이나. 정말 새로운 페인트 칠이 필요하네요.
어?
그럼 다이나가 먼저 색깔을 선택해볼래요? 이 색이 어떤 색깔인지 알아요, 다이노? 맞아요. 다이나는 벽을 주황색으로 칠했어요. 다음 색깔은 다이노가 선택해봐요.
어?
다이나, 다이노가 어떤 색깔을 선택했는지 말할 수 있어요? 하하하, 그래요, 다이나. 다이노는 지붕을 파란색으로 칠했어요. 자, 이제는 앞문을 칠해볼까요? 오, 다이나, 같이 매치하게 앞문을 분홍색으로 칠할 거라고요. 좋은 생각이에요. 와, 봐요. 정말 앞문이 분홍색으로 칠해졌어요, 다이나. 좋아요, 다이노. 다이노가 마지막이에요. 어떤 색깔을 사용하고 싶어요? 아하하하, 이번에는 다이노와 같은 색깔을 사용하고 싶다고요? 이것은 어떤 색깔인지 둘이 함께 말해줄 수 있어요? 맞아요. 다이노가 매달려 있는 꽃바구니를 노란색으로 칠했어요. 그리고 우리는 벽을 주황색으로 칠했고요. 지붕은 파란색으로 칠했고요. 앞문은 분홍색, 그리고 꽃바구니는 노란색으로 칠했어요. 자, 끝이에요, 다이나. 이제 집을 다 칠했어요. 잘했어요, 친구들.
어?
오늘도 참 재미있는 날이었어요.
어?
색깔에 대해 도와줘서 고마워요, 여러분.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